안녕하세요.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 질문이 있으셔서 그 답변 영상이고요. 이런 질문이 있으셨어요. 비디오 일 번 트랙을 터치하면 오디오 일 번 트랙과 동시에 선택이 안 된다. 보시면 지금 둘 다 선택되잖아요. 위에 비디오 일 번, 아래 비디오 이 번. 이거를 선택이 안 되게 하려면은 여기 보시면 요 링크 있죠. 사슬 모양. Linked Selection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컨트롤 시프트 L 누르면 돼요. 요거를 떨어뜨리잖아요. 지금 꺼졌죠? 그러면 선택할 때 하나만 선택이 돼요. 그래서 비디오 일 번 트랙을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 오디오가 따라오지를 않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마이너스 일, 뭐 십오 나오죠? 일 초 십오 프레임 정도 어긋났다. 오디오랑 싱크가 맞지 않는다라는 표시예요. 다시 이걸 옮기시고요. 두 개를 선택하세요. 비디오 일 번과 오디오 트랙 일 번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 하셔갖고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링크 있죠? Linked Selection이라고 컨트롤 시프트 L 요걸 누르면은 이제 링크가 됐어요. 그래서 비디오 일 번을 선택하면 오디오랑 같이 선택이 됩니다. 이동을 할 때 이젠 같이 따라 움직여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가 비디오만 혹은 오디오만 선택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디오 트랙이나 비디오 트랙을 터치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만 선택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오디오만 따로, 오디오 트랙만 따로 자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슬에 켜져 있는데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